구독해. Yes! 오키도키요.
언니 얼굴형 짱 부러워요. 저 턱 비대칭이 엄청 심해요. 그래서 오른쪽 턱만 깎을까 생각 중이었는데. 턱 비대칭, 턱이 진짜로 화면으로 볼 땐 잘 모르잖아. 이쪽은 이런데 이쪽은 이래. 그래서 사진 찍을 때나 다 무조건 저 왼쪽으로만 찍고 그래요. 그러니까 왼쪽이 치아가 하나가 없어요. 어금니가. 그래가지고 오른쪽으로만 먹는 버릇이 들어서 이쪽이 발달을 자꾸 하나 봐. 턱 교정 받으세요? 스플린트 마침 팔십 점 그래? 턱 교정? 나 교정도 못 하던데? 치아 교정도 안 된다던데? 그게 되나? 저 치아 교정도 아랫니밖에 못 한대요. 근데 아랫니가 윗니에 비해 되게 들어가 있는 상태라서 아랫니 교정하면 더 들어가서 약간 이상할 것 같은데. 윗니 교정하면 저 약간 합주기처럼 된다 그러더라고요. 근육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 않아요? 제가 보톡스도 맞아봤는데 뼈 자체가 이쪽이 훨씬 커요. 그 이제 엑스레이를 찍었었는데 흉부 엑스레이를 어디 아파서 찍었었지? 폐인가? 어딜 찍었는데 이렇게 턱까지 이렇게 같이 나왔단 말이야, 사진이. 이렇게 같이 나왔는데 여기 턱뼈가 뭐, 우와, 너 턱, 턱뼈가 이렇게 생겼네요. 그랬더니 막 의사 선생님이 어, 그러게요. 비대칭이 많이 심하시네 그러더라고. 그래도 이뻐요. 고맙습니다. 왜 이렇게 예뻐요? 몰라요?